트릭포토와 함께하는 세계 가면 체험전이 함양문화예술회관 이 층 전시실에서 이천십오 년 시월 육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 열리고 있다. 유럽, 아프리카, 아메리카, 아시아의 국가별 가면들이 전시되어 있다. 평소 접하기 힘든 세계 각국의 가면도 구경하고 가면 쓰고 현지인 복장을 한 후 사진도 찍고 나만의 가면 만들기,
예, 안녕하세요 하시고 그래야 여기 보이니까.
모자 벗지 말고 모자 벗지.
예? 아니 모자는 안 보셔도 되는데 조금 구부리셔야 돼요.
네.
세계의 유명한 명화 속 주인공 따라해 보기 등
안녕하세요. 트릭포토와 함께하는 세계 가
예.
직접 체험도 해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.
아, 아 가면을 그리 쓰고 패러디 가면이네 그죠?
네, 가면 쓰고 이렇게 가면들은 이걸 쓰면은 사냥을 잘 할 수 있다.
김기춘 움직이는 미술관장은 인사말에서
이런 뜻으로 이거를 그 만들어 쓰고 실제로 그 뭐 염소나 그런 그 가면을 쓰고선 동물들하고 막 달리다가 자기는 남
세계 각국의 희귀한 가면 전시와 본인이 직접 가면을 쓰고 가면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 체험과 만들기 등의 체험 프로그램과 특히 아프리카 남자들이 사용하던 임신 가면 같은 경우 부인이 임신했을 때 몸에 임신 가면을 쓰고 임신한 부인과 같은 어려운, 어려움을 체험하는 특이한 가면도 있다고
다음에 여기다가 바가지를 놓는다 이런 특징을 생각하는데 아프리카에서는 이거 화장실도 가고 그러면은 자기가 임신한 기분이 나, 저 고통을 알 수가 있죠. 체험을 할 수 있고
이렇게
설명하였다.
아, 상당히 아프리카 쪽은 뜻이 깊어요.
자, 시작을 보시죠. 한번.
안녕하세요. 트릭포토와 함께하는 세계 가면 체험전입니다.
에, 이번에 전시하게 된 그 세계 가면 체험전은 우리가 세계 각국의 가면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드물어요. 그래서 그 각국에 흩어져 있는 가면을 이 함양문화예술회관 전시장에다 한 자리에다 마놓고 그 체험을 할 수 있게끔 한 프로그램입니다. 우선 예를 들면은 한국의 가면이 있는데, 한국의 가면은 그 우리가 얼른 뭐 어느 지역이 안동탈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는데, 그 지역별로 저기 보면 지도에 그, 그 특성 있는 가면들을 전시해 놨어요. 두 번째로는 아시아의 가면이 있고, 그 다음에 아프리카 대륙에 그 한 육십 개 대륙의 가면들을 많아서 아프리카의 그 특징 가면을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아메리카 가면, 그 다음에 유럽의 가면인데, 유럽의 가면은 주로 화려한 주로 베네치아 축제 가면을 갖다 놨습니다. 아이들이 가면만 보고 또 일반인들이 단조로울까봐 트릭 포토존을 만들어 놨어요. 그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트릭 아트라 그러는데, 트릭 아트는 벽화를 갖다가 그려놓은 거예요. 그런데 이거는 오리지널 원화를 갖다가 영화 패러디를 해가지고 원화를 옆에 갖다 놓고 그 패러디한 걸 갖다 놓아서 실제 그 미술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재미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열두 가지의 그 가면 체험 프로그램이 있고요. 지역 주민들이 많이 오셔서 체험도 하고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기간도 좀 얘기해 주시면, 기간하고 장소.
기간은, 어, 시월 육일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고요. 장소는 함양문화예술회관 이 층 전시장입니다. 많이 많이 오세요.
예, 설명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이 가면은 신체 가면이라 그래요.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면이라 그러면 얼굴에 쓰고 뭐를 남을 속이거나 신분을 속이거나 이런 걸로 생각하는데, 이건 아프리카의 그 특징적인 가면입니다. 신체 가면으로서 여자들이 임신을 했을 때 쓰는 가면이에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 전에 임신을 못하면 여기다가 바가지를 놓는다든지 이런 특징을 생각하는데, 아프리카에서는 임신을 했을 때 이 가면을 남편이 써요. 왜 썼냐면 자기 그 부인이 그 임신을 했을 때 고통을 함께 하려고 식사할 때도 이걸 쓰고 하고 화장실 갔을 때 하고 일했을 때 보니까 아, 우리 그 부인이 굉장히 그 고통을 많이 겪구나 그래서 고통을 같이 체험해보는 그런 가면이에요. 그러니까 에, 아프리카에서 우리가 아프리카 가면은 뭐 전부 무섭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, 이 특징을 생각하면은 상당히 아프리카 쪽은 뜻이 깊어요.
한번 쓰실 수 있으면 써봐 주실 수 있어요?
아, 제가 요거는 축소해 놓은 거기 때문에 쓰는 게 아니고 여기다 신체 가면이에요.
아, 체험으로 그냥 이렇게, 아, 여기다가 대는 거예요.
예, 가슴에다. 예, 그리고 차고 그 느끼는 거예요.
가슴에다 대는 거예요.
임신한 것 같이.
그러면 어, 어디다 하는지 잠깐 이렇게 대, 대봐 주시면 설명하기가 조금.
아, 이렇게 놓고 사실은 이 안에다가 예, 이렇게 안에다 놓고선 이러고 식사를 하고 화장실도 가고 그러면은 자기가 임신한 기분이 나, 저기 고통을 알 수가 있죠.
예, 그러니까 그 위에다가, 예.
체험을 할 수 있고. 이거를 쓰면은 사냥을 잘 할 수 있다.
음,
이런 뜻으로 이거를 그 만들어가 쓰고 실제로 그 뭐 염소나 그런 그 가면을 쓰고선 동물들하고 막 달리다가 자기는 낭떠러지가 있는 자리예요.
예.
수백 리 낭떠러지가 있는 데서 딱 멈추는 거예요. 갑작스레.
음, 네.
아니까 낭떠러지. 근데 짐승들은 모르고 염소가 글로 뛰는 거예요. 그럼 떨어져서 죽으면 똑같이 그, 저 감, 저거 썼으니까, 가면을 썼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고, 뭐 기원을 하는 것도 특히 재밌는 것은 이 베네치아는 일 년 내내 가면 축제를 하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서 사냥을 하고, 예,
일 년 내내인데 나라에서 이제 좀 축소를 했죠. 우리나라도 그 축제가 많이 있지만 통폐합하듯이 일 년 내내 하니까 물론 상업적으로 하는데 아주 화려하고 이렇게 보면 악보가 다 그려져 있어요.
예,
저런 거는 도자기고. 그래서 에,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가면은 얼굴에만 쓰고 탈춤만 추는 거다 생각하는데 아프리카는 그 상업적으로 많이 해서 수백만 원씩 가요. 가면이 도자기로 두고 가면을. 어, 뭐랄까 이런 거는 가면 무도회 때도 많이 나오죠. 이렇게 해서 보면은
예, 예, 예,
그 성악가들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그죠? 이렇게 쓰면은
예. 야, 요, 요 가면은 특이하다.
요거요?
아니, 요 사람 모양, 어, <laughs> 모양.
요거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. 가면 요것도 그러네요.
예, 가면을, 예.
난 하도 많아가지고 요게 이제 도자기로 한 거, 그죠?
아, 그건 도자기 가면이에요?
가죽하고 도자기예요.
어.
요거는 금을 올렸다래요. 그래서 금으로 이게 좀 비싼 가면이죠, 이런 거는.
아, 금, 금도금 한 건가요?
예,
아이고.
이런 것도 도자기, 이런 것도 화려하게 하나의 뭐 성당명으로 되어 있고. 가면전 하지만 그 이거는 짧게 얘기하면 지구촌 얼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지구촌. 지구촌의 얼굴이 다 틀리듯이 아프리카 가면 특성이 틀리고 아메리카 가면 틀리고 유럽에 가면 여기 딱 보면 금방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참 요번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아프리카에 가면 아프리카 가면만 거의 볼 수 있고 또 베네치아 축제 가면 유럽에 이탈리아 가면만 볼 수 있고 그렇지만 에, 특히 이 그 한 군데다 이렇게 많고 하는 것은 요번 그 함양군에서 어, 군민들을 위해서 한 거니까 많이 와서 관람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있잖아요.
예.
뭉크의 절규인데 세 번씩이나 도난을, 도난을 당했던 그림이죠.
음, 네.
이 그림을 패러디를 이렇게 했어요.
아,
그럼 아이들이 따라 해보려면 하니까 여기서 이와 같이 같이 이렇게
아, <laughs> 아, 가면을 그리 쓰고 패러디 가면이네, 이거는.
예, 가면서 이렇게 해버려요. 예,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어, 이제 자기가 뭐 옆에서 끌어안고 놀래는 장면도 있고 이렇게 써볼 수 있고, 요새 그 할로윈데이에 나오는 가면도 있고 축제 가면 많이 있죠.
어, 네.
이 뭉크 요거 하나에만 해도 거의 흡사하게 만들었어요.
네. 음, 네.